와, 다 컸어. 다 컸어요. 존재를 알기 시작했다. 원샷이 그렇게 좋아요? 밟고 올라오세요. 네, 본부장님. 에, 괜찮아요. 다음 주 오케이. 두 시부터 네. 에. 그, 아, 진심? 진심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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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범이 더울 때 기력 보충해야 되겠지? 준범이 맘마. 아, 해볼까? 아, 아. 무슨 짓이야 이게? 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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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 이거 아 이거 먹고 이거 말고 이거 아 이거 먹. 어이구 잘 먹네. 아, 아니야? 뭐? 알았어, 알았어. 한번 진짜 상담을 한번 받아봐야 되나?
네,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어서 오세요. 안녕.
아, 제가 어쨌든 뭔가 내가 이게 잘 키우고 있는 건가?
잘못하면.